네, 반갑습니다. 아, 너무 과찬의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사실은 아, 다들 뭐 석박사 아, 고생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열심히 또 공부하시고 아, 사실은 조심스러워요. 아, 목사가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하는 것처럼 또 어려운 게 없는데 아, 오늘 과정이 좀 무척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총회 끝나고 어, 뭐 바로 왔으니까요, 일정이. 아, 그럼 제가 한 가지 기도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은 하나님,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좀 발견하기 원합니다. 아, 워낙 급해서 계획 없이 사실은 왔어요. 열한 시 뭐 반에 떨어졌으니까 아직도 시차가 잘 적응이 안 되는데 하나님의 계획의 목적이 뭡니까? 이제 오십이 다 돼가는데 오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살아갈까? 하프타임을 나중에 이 나머지 시간 어떻게 좀 내가 좀 값지게 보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 제가 창세기에 나와 있는 요셉의 말씀을 좀 묵상을 했습니다. 교인들이 가기 전에 그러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고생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 일정이 좀 빡빡해서 힘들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 교회 떠나면 어떡합니까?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네, 주님이 수원에 있는 그 교회만 있는 게 아니고 미국에도 있었다 제가 그랬어요. 네. 시카고에서 제가 잠깐 있었습니다만은 거기서 어려운 때를 좀 사실 보냈어요. 혼자 조용히 이제 기도하다가 거기서 또 주님의 인도를 제가 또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중요한 게 한 지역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만 해주신다면 그게 중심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이름이 이제 물론 따로 있습니다만은 그냥 데니얼 초이라고 닉네임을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다니엘이에요. 나오는 성서에 나오는 또 요셉을 좋아합니다. 왜 좋아하느냐? 유학생들이에요. 유학생들은 아마 그런 이해를 좀 잘 하시는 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셉은 어, 꿈꾸는 자입니다. 그리고 형제들에 대해서 아주 진실했어요. 그리고 형제들이 또, 어, 일을 안 하고 그 다음에 또 딴짓하고 게임하고 이럴까봐 이 아버지가 또 요셉을 붙여줬어요. 근데 그때마다 정직하게 고백을 하거든요. 누구누구 이렇게 합니다. 에? 유다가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형이 누가 시몬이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형제들이 싫어했어요.
네. 근데 한 가지, 제가 아는 요셉은 꿈을 꾸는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어느 날 에, 꿈을 꾸는데 그 꿈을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셔요. 근데 그 꿈은 어느 때 이루어지느냐 보니까 처음부터 길이 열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네, 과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꿈꾸는 자가 오늘 이제 세겜에 가서 형제들이 하는 일을 보라고 얘기하니까 그때 아버지의 말을 순종하고 찾아갑니다. 형제들이 얘기합니다. 야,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 저놈이 우리를 아주 얘기를 많이 하니까 한번 겁을 주든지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아마 버릇을 한번 잡아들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생각한 것이 뭐냐면, 아, 이놈 안 되겠다. 벌을 줘야 되겠다. 팔아버리자, 팔아버리자. 아니면 죽여버리자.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구덩이에 집어넣었어요. 성경에 보면 구덩이에 물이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마엘 사람, 미디안 사람들을 만나서 그냥 팔아버립니다. 이제 이별을 하게 됐죠. 갈 수 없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이 이런 고난을 겪을까? 쉽게 갈 수는 없을까? 네. 여러분, 이민자의 삶이 유학생활이라는 것이 어려운 걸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뭐 이제 졸업해도 실업자들을 많이 생산하는 나라가 됐어요. 네. 더구나 여러분, 석박사 과정 얼마나 스트레스와 여러분 힘이 들겠습니까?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얼마나 때로는 답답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자기가 누구인가를 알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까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 그 다음에 목적을 안다면 제가 보기엔 서론에서 고생을 하더라도 결론에 보면은 야, 하나님이 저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본인은 모르잖아요. 형제들도 모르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삼십구 장, 사십 장, 사십 장 넘어가면 그때 요셉의 결론이 나옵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왜 서론을 이렇게 인도하셨을까? 좀 탄탄대로 시원해대로 좀 건너가게 하시지. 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이 팔레스타인은 조그만 나라에서 요셉을 통해서 어떻게든지 일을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냥 하면 안 되겠다. 어떻게 했어요? 강제로 유학을 보냅니다. 어디로 보냈어요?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엘리트들이잖아요. 자원에서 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혹 개중에 가서 공부하라 싫어도 오신 분이 혹 하나 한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대부분들은 아마 뜻을 고 꿈을 가지고 오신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요셉은요, 네, 계획이 없었습니다.
자기 인생에 계획이 없었어요. 돈도 없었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팔레스타인 촌놈을 애굽으로 유학을 시킵니다. 애굽으로 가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어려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꿈을 꾸게 하셨는데 이게 뭡니까? 라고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요셉은 불평보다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면 삼십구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저 참, 참 좋아해요. 형통하다. 길이 막히지 않고 그 다음에 길이 탄탄하게 열리는 것. 그 다음에 앞으로의 모든 만남이라든지 앞으로의 진로까지도 예상할 수 있는 것. 이게 형통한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형통의 비밀이 뭐냐? 유학에서 석박사하고 성공하는 케이스가 아니라 이미 그 어려운 과정 속에서 형통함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네, 저는 이걸 통해서 아, 요셉이 참 멋있게 살았구나. 네? 자기가 원하진 않았지만 그 고난 속에서 꿈꾸는 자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저는 붙들었다고 좀 그렇게 봅니다. 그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었다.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종으로 팔려갔지만 얼마나 성실하게 일을 했는지 가정 총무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이 야, 저놈 쓰면은 걱정 없겠다 라고 할 정도로 철저히 일하고 성실했던 것 같습니다. 크리스찬들이 가끔 그런 얘기 들어요. 아, 교회에서는 열심히 하는데 사회에서는 그냥 엉망으로 한다. 비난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비록 종된 삶을 살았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이 유학이 왔, 유학을 왔을 때 너무 가난하니까 어느 집에 들어가서 이제 뭐 허드렛 일을 하면서 이제 학업을 하게 됐답니다. 그런데 자기 직업란에 특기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자기는 청소라고 이렇게 기록했다고 해요. 그 집에서 넌 무료로 그냥 살고 생활하라. 다만 청소만 해라. 얼마나 열심히 닦았는지 화장실에다 손을 집어넣고 닦았다 그럽니다. 나중에 인정받고 또 소문이 나서 이 안창호에 대해서 다른 사람 존경하게 됐다고 합니다. 청소 하나로도 성공한 사람이 저는 안창호 선생님이라고 봅니다. 요셉은 적어도 그랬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너무너무 값지니까 최선을 다했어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죄송합니다만 한국사, 이 한국 이런 시카고에서 맞습니다. 제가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관계에서 어려움이 많더라고요. 네. 그건 뭐냐면 오늘 내게 주시는 이런 만남들, 시간들, 기회들은 하나님 저는 축복이라고 봅니다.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축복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처럼 혹은 다니엘처럼 그렇게 어거지로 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니엘도 보세요. 이스라엘 망했, 멸망했어요. 예루살렘 멸망했습니다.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죠? 포로 잡혀가면서 그들의 문화를 배우고 그들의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모든 삶을 배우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자기가 누구인가를 알았다. 자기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았던 사람들이다. 자, 요셉의 용모가 준수했습니다. 나름대로 꽃미남이에요. 할리우드 꽃미남이죠. 네, 이거는 아마 세계 공통인 것 같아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눈에는 이 요셉이 꽃미남으로 보였습니다. 멋지거, 멋지거든요. 아, 연애해보고 싶었어요. 우리 enjoy하자. 아무도 보는, 보는 사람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요셉은 어떻게 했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여러분, 이게 위대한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위대하게 했다. 네. 여러분, 다니엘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네. 내가 혹시 이 음식 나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어. 그러나 이 음식을 먹게 되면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상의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이 기록이 된 거예요. 이걸 알고 난부터는 어떻게 했느냐? 내가 어떻게든지 이걸 먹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타협을 하고 식물만 먹고 이제 그 일주일 동안을 열심히 금식하면서 마침내 승리하게 됩니다. 그걸 통과하고 나오니까 성경에 의해서는 그에게 지혜와 몽지와 이상과 그 모든 것을 주셨다. 그리고 여러분 삼 대에 걸쳐서 이스라엘 바벨론 제국의 삼 대에 걸쳐서 위대한 왕, 위대한 총무로 여러분 최고의 총리로 사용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육 장에 들어가면 또 기도해요. 시기 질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되면 또 다른 사람이 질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들이 잘 되면 주변국들이 다 미워하더라고요. 이삭이 잘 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더라고요. 백배의 축복을 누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되는 건 하나님의 또 소원이요, 하나님의 저는 축복으로 믿습니다. 다니엘이 잘 됐습니다. 시기 질투 많았어요. 야, 다니엘 얽어매자. 방법이 없습니다. 뭐 모니터로서 안 나온 사람 없다고 그러는데 다니엘은 아무리 뒤져봐도 없어요. 일에 대해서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깐깐했어요. 한 가지 우상, 하여간 자기 기도하는 것, 요거밖에는 여러분 다른 트집이 없습니다. 얽어맬 걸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가는 다니엘. 하나님 좋아하시지 않겠습니까? 네? 자의적으로 오셨든 혹은 떠밀려서 오셨든 오늘 내가 누구인가? 난 하나님의 백성 맞다. 하나님의 자녀 맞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대가 있다. 목적이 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대가를 지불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제가 얘기, 서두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할 때 하나님 백성, 하나님 싫어하는 거 하지 말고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 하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셉이나 이 다니엘을 보십시오. 하여간 내가 하나님께 범죄할까 두려워해서 보디발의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손을 뿌리치고 옷을 벗고 도망치는 요셉. 이제 끝났잖아요. 종의 인생이라는 것은 주인의 손에 잠겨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 주인은 참 하나님은 바로 주인의 인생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빌 하이벨스 목사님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굽니까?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굽니까? 우리처럼 체면이 강한 민족이 어디 있습니까? 누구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어디 살기 때문에 이 정도 자존심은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자존심, 네, 중요하지 않게 여겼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굽니까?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그 수많은 사람 중에 Remnant, 이 시대에 타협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 그 사람을 찾으셔서 하나님은 바꾸시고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네티컷을 통해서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교류하게 하시고, 또 부족하지만 또 제가 이번에 와서 많은 것을 또 보고 깨닫게 되고요. 또 섬기신 우리 두 분, 네, 우리 또 우리 뭐 장 목사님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테고, 그 아버님은 또 위대하신 또 하나님의 종이었고요. 함께 오늘 또 아이린 예, 초익에 있습니다. 이 박사님이시죠. 뛰어난 엔지니어입니다. 다 내려놓고 또 한국과 미국의 가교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그런 모습, 가정을 오픈하고 있는 그대로 내놓고 제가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어떤 사람 찾을까? 네, 탁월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도 찾겠지만 정말 아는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 그 다음에 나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 요셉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자기를 모아가 팔았던 형제들 용서합니다. 자기 민족만 구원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애굽까지 구원하려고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이 잘 돼서 대한민국이 좀 잘 되기를 바라고요. 한 가지 또 하나는, 아, 우리가 잘 되는 세상이 그거구나. 네? 여기서 얘기하는 미국이나 이 코네티컷 이 컨퍼런스나 한국에 있는 우리 경기노회가 정말 이런 협정을 통해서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함께 잘 되는 거구나. 이 함께 잘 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이루는 조그만 과정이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런데 Remnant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돼요.
거기에 자기 부인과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이 들어가는데 오늘 내게 주어진 일 죽을 힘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꿈을 이루십시오. 성공하십시오. 그리고 그 받은 바 은혜와 삶의 축복, 이것은 바로 이때를 위합니다. 에스더처럼 바로 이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 이루고 오시고자 하는 계획과 소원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요. 바로 그것입니다. 그 목적, 선한 목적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내 원하는 것, 소원하는 것 위해서 열심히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상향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저는 헬린 라웬이라고 하는 이분을 만나면서, 야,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 뭐 그분은 뭐 예일대나 하버드나 뭐 종신교수로서 인정받았습니다만은 모든 건 내려놓고 캐나다의 데이브레이크라고 하는 장애인 단체에서 섬기면서 나간 걸 보면서 우리 인생이란 뭐냐? 낭비하는 인생이다. 우리 인생은 뭐냐? 그건 하강의 삶이다. 네. 주님 원하시는 삶이 하강의 삶이구나. 그게 십자가구나. 그 십자가, 그거는 자기 부인인데 결국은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있는 사람이 겸손해야 돼요. 어떤 사람이 겸손합니까? 하나님의 인도하는, 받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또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힘이 있지만 힘을 사용하지 않고, 능력이 있지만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그 재능이 있지만 자기를 사용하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 열심히 달려오셨어요. 저는 그 노고에 대해서 깊이 여러분 정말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루시길 바라고요. 그러나 주님의 삶, 그건 뭐냐? 이제는 내려오십시다. 여기 하강의 삶입니다. 이게 온유한 삶이요, 겸손한 삶이요, 낮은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셨으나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낮고 낮은 이 곳 내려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함께 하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이 코네티컷, 네, 이 대학 유칸의 이 자그마한 곳에서 이어서 꿈을 갖고 기도하고 나가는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하나님의 뜻이, 그 다음에 이 렘넌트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의 선하신 목적 위에 그 계획 위에 항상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빚으시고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이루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우리 공동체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놀라운 계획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하시고 주님, 이 영말로 이 낯선 땅에서 주님 꿈을 향해서 나갈 때 주님 나의 꿈과 하나님의 꿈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가정들을 위로하시고 소망 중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렘넌트 여러분 귀한 믿음의 뿌리의 신앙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임 위에 늘 함께해 주시고 주님 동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